알로에 효능과 부작용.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익숙하지만 제대로 알면 더욱 놀라운 식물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알로에입니다. 알로에는 원래 아프리카 동북부와 아라비아 반도 등 건조한 지역에서 자라던 다육식물로 수천 년 전부터 피부 치료와 내복용 약초로 쓰여온 전통 식물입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불사의 식물로 불릴 만큼 귀하게 여겨졌으며 알렉산더 대왕이 병사들의 상처 치료용으로 알로에를 챙겼다는 기록도 전해집니다. 현대에 들어와서는 알로에에 들어있는 아세만난, 알로인, 알로에베라겔 등의 성분 덕분에 면역 강화, 소화 개선, 항염, 보습 등 다양한 건강 효과가 밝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몸에 좋다는 이유만으로 무턱대고 섭취하거나 바르게 되면 오히려 부작용을 겪는 경우도 적지 않다는 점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알로에의 대표적인 효능 열 가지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부작용까지 균형 잡힌 정보로 꼼꼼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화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 겔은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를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장내 점막을 보호해 위염이나 소화불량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위산 과다를 완화시켜 위장 건강에 유익합니다. 가벼운 소화불량이나 더부룩함을 자주 겪는 분들에게 좋습니다. 단, 과다 섭취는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두 번째, 피부 재생과 보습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는 화상, 상처, 여드름 피부 개선에 효과적인 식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부 재생을 촉진하고 염증을 완화합니다. 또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 건조함을 줄여줍니다. 알로에 젤은 자극을 줄이며 민감한 피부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부 트러블이 잦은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에는 다당류 성분이 풍부해 면역세포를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바이러스나 세균에 대한 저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감기나 피로가 잦은 분들에게 유익합니다. 비타민씨와 이가 풍부해 항산화 작용도 함께 제공합니다. 면역력 저하로 고민하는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자연 보조제입니다. 단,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복용 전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 네 번째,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알로에는 인슐린 민감성을 개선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당뇨 초기 단계에서 보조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단, 알로에만으로 치료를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약물을 복용 중이라면 상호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식후 혈당 변동이 심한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에는 플라보노이드와 비타민 A, C, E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피부 노화는 물론 신체 노화 속도도 늦출 수 있습니다.
또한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활성산소는 만성질환의 원인이 되므로 항산화 작용은 매우 중요합니다. 꾸준한 섭취는 젊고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는 포만감을 높여 식욕 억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장운동을 도와 체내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합니다. 체지방 감소와 관련된 연구 결과도 일부 존재합니다. 무설탕 알로에 음료를 식전이나 식사 중에 섭취하면 도움이 됩니다. 단, 시중 제품 중 당분이 높은 것도 있으니 성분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운동과 병행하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간 해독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는 간세포를 보호하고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는 작용이 있습니다. 알코올이나 환경 독소로부터 간을 보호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비군과 미네랄은 간 대사를 도와 기능 회복에 유익합니다. 알코올 섭취가 잦은 분들의 간 건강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단, 치료 목적보다는 보조제로 인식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과다 섭취는 간 기능에 오히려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구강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 성분은 잇몸 염증을 줄이고 구내염 회복을 돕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항균 작용으로 입속 세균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알로에 함유 치약이나 가글은 잇몸 출혈 예방에도 유익합니다. 또한 구취 제거에도 효과적입니다. 구강 내 상처 회복을 촉진하는 작용도 보고되어 있습니다. 민감한 잇몸을 가진 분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아홉 번째, 심혈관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의 항산화 성분은 혈관 내 염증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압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심장병 예방을 위한 건강한 식단에 알로에를 추가하면 좋습니다. 단, 의학적 치료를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일상에서 꾸준히 섭취하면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열 번째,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작용에 도움을 줍니다. 알로에에 함유된 아세만난 성분은 바이러스 감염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균과 곰팡이류의 성장을 억제하는 천연 항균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외용으로 사용할 경우 상처 감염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피부뿐 아니라 구강, 위장 등에도 항균 작용이 나타납니다. 환절기처럼 감염이 쉬운 시기에도 활용도가 높습니다. 자연유래 치료법을 선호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보조수단이 됩니다. 알로에 섭취 시 주의할 부작용. 아무리 좋은 식물이라도 부작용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민감한 사람의 경우 위장장애나 복부 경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궁 수축 가능성이 있어 임산부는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혈당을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당뇨약과 병용할 경우 저혈당 위험이 있습니다.
장기간 과다 섭취 시 간독성이 보고된 사례도 있습니다. 따라서 알로에 섭취 시에는 하루 권장량 알로에 겔 기준 약 십오에서 오십 밀리리터 이내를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저질환이 있거나 약물을 복용 중인 분이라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 후 섭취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좋은 식물, 알로에의 효능 열 가지와 꼭 알아야 할 부작용까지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자연이 준 선물이라 해도 제대로 알고 적절히 활용할 때 진짜 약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